죄송합니다! 죄송합니다! 안녕하세요, 독고다LEE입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이 주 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조금 서론이 길 것 같고요. 저도 원래 이렇게 오랫동안 안 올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게 일을 다 자율적으로 하다 보니까 한번 풀어지고 나서 와, 그걸 잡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영상 업로드가 너무 길었던 거에 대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 죄송한 게 있어요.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협찬 영상입니다. 아 잠깐만 잠깐 악플 달기 전에 제 얘기 한 번만 들어봐요. 제가 지금까지 협찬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잖아요. 못 받은 게 아니라 일부러 안 받은 거였는데 제 눈에 이뻤던 제품이 협찬이 들어왔던 적이 없어서 다 이제 안 했는데, 일단 이거는 신발 자체가 너무 이뻐요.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딱 보고 스크롤 멈췄던 딱 그 신발인데 딱 그 제품이 협찬이 들어왔고, 두 번째 이게 중요한데, 일단 브랜드 쪽에서 협찬을 받은 이상 그래도 업로드 기간 안에 맞춰서 올려줘야 되잖아요. 이 강제성이 필요했어요, 저한테. 아마 요거 안 받았으면 지금 영상 또 안 찍고 있을걸요. 어? 그래서 신발이 이뻤고 강제성이 필요해서 협찬 영상으로 돌아왔다.
싸늘하다. 지랄하고 자빠졌네.
어, 일단 아식스 타이거 제품은 제 리뷰에서 처음일 뿐만 아니라 제 인생에서 처음이에요. 아식스 신발을 신어본 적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모델이 객관적으로 이뻐서 받은 거. 자, 일부러 택배 한 삼 일 동안 묵혀놨는데 처음 뜯습니다. 오, 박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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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 자, 일단 같이 보기 전에 제가 먼저 볼게요. 저도 처음이라. 어, 확실히 진짜 잘 나왔어. 진짜 잘 나왔어. 아식스 젤 카야노 오지입니다.
So just bend the brush. Bend the brush. Make those little leaves.
아, 그리고 아식스와의 썰을 하나 더 풀자면은, 저는 처음에 이 색상이 아니라 크림 화이트 요 색상을 원했거든요. 아니 근데 아식스 제품인데 아식스에서 구하질 못한대. 저 담당자님 혹시 귀찮으셨던 거 아니죠? 그 에이비씨마트 얼마 전에 재입고 됐던데. 음... 아, 그래서 저는 크림 화이트 대신 요 흰 파 검을 받았고요. 뭔가 얼핏 건담 느낌도 나는 이 신발이 원래 천구백구십구 년인가 나왔던 젤 카야노 그거를 복각해서 다시 나온 오지 제품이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 얄쌍한 쉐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요 얄쌍하게 빠진 거. 그래서 베이퍼맥스 그렇게 좋아하는 거고, 그래서 살짝 한 가지 아쉬운 점은, 자, 요 에어 부분이 그 이지 칠백 약간 이지 오백 느낌으로 뭉뚱그러면서 투박하거든요.
요 부분을 조금 깎아가지고 깎아가지고 뒷부분까지 얄쌍하게 뽑았으면은 저한테는 정말 백 점짜리 신발인데 어, 그 부분이 살짝 아쉽고, 저랑 똑같이 이 부분이 아쉽다는 남의 그 후기 글을 봤어요. 젤카노 사신 분의. 그 부분에 굉장히 공감을 했고, 제가 알기로 이 젤카노 모델이 네 색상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요거, 그리고 제가 봐드렸던 크림 화이트, 블랙, 그리고 민트 색상 요거, 이렇게 네 개. 아, 요 색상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촌스러울 수 있는 색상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아, 독고다이님 저희 크림 화이트 색상 지금 수급이 어려워서 다른 색상 혹시 원하시는 거 있나요? 정말 솔직하게 아, 그러면은 다음에 좋은 기회로 봬요 이렇게 보내려다가 <laughs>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그 옷 잘 입는 인스타 분들이 오, 요 신발을 협찬을 받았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스타일링을 잘 하셔서 그 사진을 올리셔가지고 어, 나도 될 것 같은데? 자, 그리고 이번에 아식스가 정말 자신있게 내놓은 요 젤, 젤 맥스. 자, 요게 천구백구십 년대 중장거리 러닝에서 혁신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했던 브이아이에스 테크 기술이 삽입됐던, 솔직히 이런 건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착화감이 좋냐 안 좋냐. 어, 삼 킬로미터 구보 착화감 후기. 아, 제가 요새 맨날 맥스 구십칠을 신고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착화감은 굉장히 쫀쫀하고 하, 빈틈없다. 뚜시 뚜시. 제가 이게 후기 봤을 때 확실히 조금 요 볼이 작게 나와서 반업 필수라고 해가지고 이백, 제가 원래 오십오, 오십 신는데 육십 시켰거든요. 어, 육십인데 딱 맞네요. 자, 여러분이 봤을 때 어때요? 오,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드는데? And the bed, the drunk thing, 네. <coughs> 자, 이렇게 오랜만에 신발 리뷰 영상이었고요. 자, 제품 보내주신 아식스 shout out, 영상 기다려주신 여러분 shout out, 다시 돌아온 제 자신에게 shout out. 자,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이제 디피알 콘서트 갔다 온 거 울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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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포수 마스크 리뷰를 시작으로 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잠수 타면 진짜 독고다리 나가 뒤지십시오.